자, 여러분들 뽑아 뽑기하는 홍성오빠입니다. 오늘 뽑을 거는 오랜만에 또 여빈의 덕후통신 보물섬 놀러 왔는데, 쿠로미 산리오 시리즈가 또 새로 나왔다고 해가지고 바로 달려왔거든요. 이게 또 까는 맛이 장난 아닙니다. 크죠? 일단 기본 네모 쿠지보다 상당히 크기 때문에. 자, 요거는 또 번호로 나와 있어요. 뭐 A, B, C, D 그게 아니고 번호로 나와 있기 때문에 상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1번이 메인 상품인 것 같아. 밥상, 공부 테이블. 여기 한글로 테이블이라고 좀 써있긴 한데, 그 다음에 2번이 그냥 인형, 쿠로미 인형. 솔직히 퀄리티는 우리나라 그 국산 인형? 그게 난 좀 더 이쁘다고 봐. 이런 거보다. 크기도 그렇고. 그 다음에 3번이 이거 뭔가요?
3번 아크릴 스탠드입니다.
아크릴 스탠드래, 아크릴 스탠드. 요거 3번. 그 다음에 4번이 포크랑 수저 세트. 요거 완전 유아용이네. 그 다음에 5번도 포크. 네, 6, 7번이 이게 장패드예요?
아니요, 이거 트레이요, 트레이. 접시, 과자 접시.
트레이. 아, 되게 그림상으로 엄청 길어 보이는데 그게 아닌가 보네.
길어요.
길어요?
짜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상품은.
오케이, 알겠습니다.
제가 뽑으면. 그 다음에 10번. 요거는 타월?
아니요, 발매트입니다. 이게 타월이 없어요.
아, 타월이 없어?
수건이 없습니다.
발매트가 그러면 큰가?
큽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요거 에코백 같은 거 미니 토트백이라고 써있네요. 그리고 12번, 13번이 요게 파우치네.
맞아요.
클리어 파우치. 그 다음에 14번 유리컵. 이거 좋은 것 같은데?
이거는 꽝이 없다니까요.
좋아. 이게 라스트 원상 같아요?
맞아요. 악마.
인형.
2번하고 세트예요.
아, 요거 2번을 뽑으면 라스트 원상까지 가야 얘랑 세트로 구성이 가능하대요. 가야 될까?
노리보죠.
<clears throat> 인형이기 때문에.
쿠로미가 인기가 미쳤어요.
요새요.
장난 아닙니다.
요새 근데 산리오 자체가 인기가 굉장히 좋지 않나요?
맞습니다. 그 중에서 쿠로미가 원탑이에요.
우리나라는 쿠로미, 근데 원래 일본 현지에서는 마이멜로디가 제일 인기 좋지 않아요?
아니요. 일본도 쿠로미입니다.
아, 키티? 아, 일본도 쿠로미야, 요새는?
맞습니다. 1등이 쿠로미예요. 아예.
키티가 넘사벽인가요, 약간?
키티는 약간 할머니.
아, 할머니.
예.
아, 연식이 좀 있으신 분이다 보니까, 예, 키티님께서, 또, 연배가 좀 있으셔가지고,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첫 장은 그냥 한 장씩 오늘은 한번 해볼게요. 뭐 4장, 5장씩 할 거 없이 한 장씩. 왜냐면 복권이 크기 때문에 여러 장 하기엔 좀 그렇고. 일단은 목표는 밥상이지 뭐. 밥상하고 목표 좀 정하고 갈게요. 밥상하고 토트백, 그 다음에 유리컵. 이 컵은 또 실생활 쓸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런 거 아크릴 별로 원하지 않습니다. 요거 좀 그렇고, 인형도 솔직히 이렇게 뭐 바라진 않아요.
짱 이쁜데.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까는 맛 있거든요. 핫! 11번.
11번.
뭐야?
양말 아니야?
이거 발매트다, 발매트.
오, 발매트 인기 많아요.
아,
악마 발매트.
좋습니다. 발매트.
발목.
요거는 물건을 하나씩 바로바로 오늘 좀 보여드릴게요. 물건이 많을 것 같아요. 나중에 모아서 보여드리기에는.
좋아요.
발매트 왔습니다. 오우, 좋네.
존내 큽니다.
엄청 크죠? 발매트. 근데 그 규조토 재질 그런 건 아니네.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건가?
그냥 그죠?
밥상 나와서 판을 엎어버리자.
밥상 엎어야 돼요.
핫! 14번.
수성 커프!
유리컵 좋아. 자, 컵 왔습니다. 오, 굉장히 큰데? 무겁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유리컵이에요.
오늘은 끝에 몰아서 리뷰를 하지 말고 그냥 한 장 한 장씩 다 보여드릴게요. 웬만하면. 아, 이것 좀 깔끔하게 오픈 좀 해주실래요?
예.
좀 섞으래.
아, 이걸 섞으라고요? 쿠지를? 얘 섞기가 쉽지가 않아, 근데.
커프.
아, 좋아. 컵 너무 예쁜데, 이거?
미쳤죠?
네. 오. 이거 완전 맥주컵이네. 너무 예쁘다. 대박. 굉장히 묵직한데? 오, 진짜 탐난다, 이거.
유리컵. <laughs>
어차피 내 거야. 뭐 진짜 탐나는 게 아니라.
이거는 뽑기통 말고 직접 쓰시는 걸로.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자, 세 번째.
대박.
화이팅!
핫! 4번! 상위 번호.
4번!
뭐야? 아크릴!
아, 그래.
아닙니다.
아니야?
4번은 포크
포크.
나 이거랑 착각했어. 여기 4라고 써 있어가지고.
4개 들었다고요.
수저 포크 세트.
그니까. 아, 3번이었네, 아크릴. 오우. 자, 제가 쓸 일은 없겠지만, 애들 거라고 봐야 되겠죠?
이엔이었죠.
애들은 너무 좋아하겠는데.
자, 네 번째 장 가볼게요. 빨리 1번 나와가 터쳐야 되는데. 핫! 8번.
파우.
에코백, 토트백?
토트백.
백이네요, 백. 요거 사이즈 어떻게 되나 한번 봅시다.
아.
이거 좀 미니멀하네. 이렇게 든다고 생각하고. 제 손이 좀 크긴 한데, 좀 작죠? 오, 뒷면이 이쁘구만. 요것도 확정템이기 때문에 검은색을 가져가려면 9번을 뽑아야 돼요. 자, 다섯 번째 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5장이에요?
그럼.
엄청나다.
이것이 생방의 묘미. 좀 쪼는 맛을 같이 줘야.
네.
자, 다섯 번째. 핫! 5번! 아, 5!
5번. 아까 그거예요.
포크!
이번엔 악마 포크.
검은색, 검은색. 자, 확정템이기 때문에 이번에 색깔이 딱 정해져서 나옵니다. 검은색으로. 자, 여섯 번째 갑니다.
과연?
핫! 3번!
아! 아크릴!
뭐야? 오, 아크릴. 아, 지금까지 일단 중복 없고요.
그냥 중복이 하나도 없네.
자, 아크릴 스탠드 왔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그거 조립해야 돼요.
아, 또 내 취향 아닌데. 아, 이런 거예요. 요거 하나씩 분리해가지고 아크릴 이렇게 조립해갖고 요 그림처럼 만들면 돼요.
밑에
맞습니다.
불 달면 이쁘겠다.
이제 LED 판, 이게 돌아가는 회전판 같은 데다 얹어놓으면은 좀 이쁠 것 같은데.
아크릴은, 그죠.
자, 일곱 번째, 행운의 7번. 아직 5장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핫! 7번! 오, 진짜 7번 나왔어. 뭐야?
뭔데, 7번?
안 겹쳤죠? 트레이!
검은색 트레이.
트레이, 검은색 트레이.
야, 일곱 번째 장에 7번 나오는 거 실화냐? 이거 뭐야?
깜장 트레이, 악마 트레이.
자, 중복은 아니고요. 아까 나왔던 거는 분홍색의 흰색 바탕이었고, 이건 검은색의 흰색 바탕이에요. 이게 과자 같은 거 이렇게 그냥 간식 세팅하는 쟁반?
예, 맞죠?
네. 자, 지금 안 나온 게 일단 밥상 1번 안 나왔고요. 그 다음에 2번까지도 괜찮지.
네. 요거. 6번 안 나왔을 거예요.
1, 1, 6, 아까 나오지 않았어?
6번 안 나왔어.
안 나왔어요. 이거 나왔죠, 발매트. 요거 안 나왔고.
아, 이거 과자 쟁반 처음인가?
요거 나왔어.
네.
발매트 요거 나왔어.
아, 그래요? 그러면은 지금 중복 안 나온 게 6번, 2번, 1번. 그 다음에 이 백에서 검은 거,
요거.
이게 안 나왔어.
발매트 10번.
요거 두 개.
그 다음에 12, 13번, 이거 파우치 두 개 다 하나도 안 나왔고요. 컵 나왔고. 아직 안 나온 게 많네. 여덟 번째.
12번.
또 안
오, 중복 아니야.
오, 중복 아니고 파우치.
겹쳤어.
좋습니다. 파우치.
대박이다.
자, 파우치. 작다, 작아. 아, 근데 파우치가 또 크면 뭐 할 거야. 아, 이거 약간 그거네. 방수 재질 그거 아니에요?
맞아요.
핸드폰 방수하는 거?
방수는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방수는 안 될 것 같아. 여기가 너무 공간이 많고, 이게 오무는 게 없어요.
아, 그죠. 아주 그냥.
자, 여기 바로 옆에 한 장 붙어 있었던 게 있는데, 요거 한번 까보겠습니다. 요거 느낌 왠지 쎄하네요. 핫! 11번.
어?
어? 안 겹쳤어?
또,
야, 아니야.
겹쳤다.
중복이다. 이거 검은 색깔
네.
아, 11번이고.
판이잖아. 아, 드디어 첫 중복 나왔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이 보이는 이 팔찌 차고는 처음 쿠지하는 거예요. 그전엔 다른 팔찌였어.
아까 보니까 그 팔찌 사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왜요?
너무 잘 뽑아서요.
난 좋은 거 아니에요?
난 안 좋잖아요. <laughs>
자, 간다! 5번!
5번! 아까 보여드렸던 거다. 컵 접시.
아, 네.
아니, 컵, 포크.
숟가락. 이제 슬슬 중복 나오기 시작하네. 요거 중복 안 나오는 게 좀 이상한 거지, 근데.
그렇긴 하죠. 과연?
핫! 3번!
와!
뭐야, 또 아크릴이야.
아크릴 겹쳤다.
아, 차라리 컵이 나오라고. 14번.
그래요. 차라리 컵이 나오라고요. 3번 말고.
<laughs> 그니까 나도 마음에 안 들고, 우리 사장도 마음에 안 들고.
아주 마음이 좋지 않네, 이거.
야, 이제 밥상 나올 때 됐다. 인형이나 중복 그만 나오자, 이제.
과연?
14번!
어우, 커프.
좋아요. 13번째. 맞나?
네, 13번째일 거예요.
핫! 13번.
13번 안 겹쳤다. 파우치 같은데.
아까 12번이었나요? 나온 게?
네.
자, 또 파우치인데, 이 블랙 파우치입니다, 이번엔. 얘는, 진짜 아까 그, 송서준맘님이었나?
비교해 보여줄까요?
네, 이렇게 생겼고요. 딱 그 여성용품이나 우리 아이들 그런 거 넣기는 좋을 것 같아요. 남자분들이 쓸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은?
남자분들을 쓰려면 딱지치기 정도?
딱지치기요? <laughs> 자, 14번째 가봅니다.
<laughs>
아, 12번!
12번 아까 바로 보여드렸던 것.
좀 전에 보여드렸던 12번입니다. 로미야. 아, 2번!
안 돼!
인형! 자, 인형 뽑았습니다. 이거 라스트온상 굳이 안 가도 돼, 이거.
세트 가져야겠어, 네!
일단 이거 종류별로 다 뽑으면 되잖아. 지금 안 나온 게 이제 밥상하고 밥상만 안 나온 거 아니야? 이제 다 나온 거 같은데?
라스트 원상도 종류에 포함시켜 주십시오, 선배님.
자, 요겁니다. 우리 아까 쿠로미 중형 하나 사오지 않았었나요? 안 샀어요?
아, 저 샀어요.
그것 좀 한번 보여줄래요? 요새 최신 나온 그 산리오 우리나라 국산 인형이 있거든요. 그거랑 한번 비교를 해서. 마이멜로디 짝꿍 아니야 또. 이게 다 크기부터가 차이가 나죠. 이게 가장 최근에 나온 지금 산리오 시리즈 국산 인형이거든요. 이게 뭐였지? 블링블링이었나? 이름이?
그럴걸요? 반짝반짝.
무지개 뭐라고 했는데 이거. 자, 이거예요, 이거. 얘가 커진 거라고 보면 돼요.
나중에 제 밴드에다가 올릴게요. 신상입국을.
네. 키링 이거 큐방.
와, 화면으로 보니까 진짜 귀엽다.
이거 가방고리 인형. 이거 국산, 이건 정품이고요. 산리오 라이센스 여기 반짝이 보이시죠? 작은 게 더 귀엽다고요?
이거 선배님 거기도 들어가잖아요, 세팅.
네. 저희 매장에도 요거 들어갈 건데 아까 한 봉지씩 다 샀어요, 캐릭터별로. 몇 장 했죠? 지금? 우리 한 중간 점검 한번 가볼게요.
좋아요.
자, 일단은 밥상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제
밥상이 버텨야 된다. 지금 열 몇 장 하셨는데 3번 2개에 2번 하나 나온 거 아닙니까, 선배님?
15장 했나?
55장 하셨습니다.
55장 했다고요?
장난입니다.
자기의 바람을 얘기하고 그래.
<laughs> 맞습니다.
아니 여기 그 쿠폰제 하는 거 알아요? 이제?
예! 20장에 한 장 무료입니다, 저희.
아, 그래? 또 보너스 한번 또 뽑아볼래?
아니 원래 쿠폰제가 없었는데 그 이제 쿠폰을 한대요. 저도 이번에 와서 들었는데 한번 보여줄.
짜란!
덕후통신이라고 해가지고 쿠지 20장 하면은 그 저 뭐야 한 장 무료. 쿠지 한 장 무료. 이거는 뭐 가격 상관없이 뽑을 수 있는 거죠.
예, 상관없어요.
모아놓고 제일 비싼 걸 뽑아버려. 뭐 15,000원짜리 이런 거.
곧. 가슴을
11,000원짜리 20장 해가지고 15,000원짜리 보너스 때 뽑아버리면 싸비득 아닙니까?
베인 것처럼.
싸비득.
15장 했어요. 5장에 하나씩 뽑으셨네.
그치, 15장 했죠?
예, 심각하다, 심각해.
여기서 이제 20장까지 딱 가고 20장째에서 이제 보너스 이거 이제 할 수 있잖아요?
예.
요걸로 21번째에 <laughs> 밥상 딱 뽑아가지고 완전 말아먹기.
보너스는 내 거야.
핫! 6번!
6번, 트레이! 이거 안 보여드렸을 것 같은데, 6번.
네. 그래요?
네.
6번도 안 나왔었나 보지? 자, 요거 아까 간식 같은 거 이런 거 이제 담아서 이렇게 놓을 수 있게 요 쟁반. 네, 플라스틱으로 돼 있고요. 트레이. 좀 쪼아볼까?
밥상은 1번입니다.
아! 뭐야. 이렇게 보였어야 됐네. 아, 스포 됐네. 2번.
네?
인형이에요. 인형 매진됐습니다. 인형 2개밖에 없고요.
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인형. 축하드린다고 하는 거에 아주 많은 분노가.
이번 품절입니다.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인형 완판됐고요. 감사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핫! 4번. 핫! 1번! 7번. 셋! 핫!
드륵, 드륵, 드륵.
핫!
속삭이지. 1번 나와라. 1번 19날에, 1번 19날에, 1번 19날에
8번. 야, 뭐야. 4번.
나와라.
아우, 9번.
9번.
이제는 얘가 울 일이 없다니까?
나와.
저
이미 마지막. 자, 서비스판이 돌아왔습니다.
나와.
울고 있어요, 여러분들. 선배님이 너무 1번을 늦게 뽑으셔가지고, 전 선배님이 일찍 뽑길 바랬는데.
얘야, 얘. 얘라고. 얘라고.
자, 서비스장.
1번!
아, 왜 또 이 형이 뽑아?
나야!
나도 좀 뽑고 싶다고.
와!
Yes!
선배님 1번 뽑을 수 있어요. 아직 하나 남았거든요.
뭘?
예?
뭘 하나 남아.
선배님 손으로 뽑을 수 있어요. 1번 아직 하나 남았거든요.
어우, 싫어요. 이게
나야. 나라고.
아, 이게 아니지.
야, 진짜 잘 뽑는다, 형, 진짜.
나야.
자, 1번. 여기 일본어로 밥상이라고 적혀 있네요. 아, 테이블.
테이블을.
네, 테이블. 밥상은 약간 조크였고요.
축하, 축하, 축하합니다. 1번 축하드려요.
아니, 나이 몇 살이에요? 그 노래를 하고 있네.
왜요?
실례 실례합니다를 하고 있잖아, 지금.
그 노래는, <laughs> 나, 초등학교.
1번. 엄청 크죠?
와, 크다.
자, 이게 테이블입니다.
엄청 크죠?
밥상. 개 크죠?
네, 보너스 포함 42장 뜯으신 거예요.
네. 자, 일단 오늘 복권 여기까지 하고, 칩바인지 모르겠지만, 아, 솔직히 좀 저 터진 것 같기도 한데, 초반에 너무 잘 나왔는데, 이 밥상이 끝까지 안 나와가지고, 좀 그래도 보너스 덕분에 아주 잘 그래도 마지막에 뽑은 것 같아서 일단 인형도 통털이 했으니까요. 그리고 남은 거는 다른 분들이 알아서 좀 잘 마무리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자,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